안녕하세요. 순삭민턴의 순삭입니다. 오늘은 요넥스에서 출시한 다양한 그립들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총 7가지 그립을 준비를 했고요. 모든 그립들은 요넥스 온라인 공식 인증점 세영스포츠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배드민턴을 시작하시는 입문자분들 그리고 초보자분들, 혼자서 그립을 감지 못하시는 분들, 나에게 맞는 그립이 어떤 건지, 각 그립마다 어떻게 그립을 감아야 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102ex 그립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102ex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개입짜리와 30개입짜리로 나눠져 있는데요. 낱개 판매가 없다는 점 알고 계시고, 배드민턴 동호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립으로 두께감이 얇은 편이라 컨트롤에 민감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고 손에 밀착되는 느낌이 좋은 그립입니다. 종류는 블랙, 화이트, 옐로우, 레드, 민트, 핑크 이렇게 총 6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요넥스에서 최근에 출시한 102ex 신상 3종 컬러가 새롭게 입고가 되었는데요. 핑크, 라일락, 그린 컬러입니다. 기존의 102 오버그립 컬러와는 조금 다르게 파스텔 톤의 은은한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새로운 컬러로 감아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기능 면에서는 달라진 건 없고 컬러만 새롭게 출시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삭.
108ex 오버그립입니다. 102 그립과는 다르게 낱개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108ex 오버그립 역시 102와 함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오버그립으로 종류로는 블랙, 민트, 그레이, 연핑크, 옐로우, 그린, 오렌지, 핑크, 화이트 9종의 컬러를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108 같은 경우에는 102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 그립으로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컬러도 다양하니까 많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립감도 나쁘지 않아서 많은 분들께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오버그립입니다.
순삭.
다음은 133ex 스트롱 그립입니다. 왜 스트롱 그립이냐? 요넥스에서 출시할 때 이름처럼 접착력이 강해서 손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아서 땀이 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그립으로 그립을 쥐었을 때 잡았다 라는 느낌의 그립감이 상당히 좋은 그립입니다. 그래서 108, 102에 비해서 가격이 있는 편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그립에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서 그립감이 더 좋고 잘 미끄러지지 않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스트롱 그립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컬러를 보실 수 있는데요. 블랙, 레드, 블루, 오렌지, 화이트, 옐로우 6가지 컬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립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나에게 맞는 사용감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꼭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순삭.
다음은 쿠션감이 좋은 108WX 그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08WX 그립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시는 그립 두께가 얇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그립이고요. 이 푹신하고 충격 흡수가 좋아서 손목에 부담을 줄여주고 확실한 쿠션감을 느끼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그립입니다. 108WEX 그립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이게 다양한 컬러가 있었는데 지금은 화이트와 핑크 이 단 두 가지 컬러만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순삭.
요넥스의 146 향균 그립입니다. 이 그립은 조금 특별한데요. 향균 기능과 탈취 효과까지 있는 그립으로 배드민턴을 하다 보면 손에 땀이 많이 나게 되는데 위생적으로도 좋고 실제로 냄새도 덜 배는 편이라고 합니다. 혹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로 냄새가 덜 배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향균 그립 같은 경우에는 오버그립과는 다르게 요넥스 로고가 찍혀져 있습니다. 나는 좀 더 깔끔하고 청결하면서 색다른 그립으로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종류는 핑크, 화이트, 옐로우, 블랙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블랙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순삭.
다음은 요넥스 드라이 그립 149 그립입니다. non-slip 그립으로 미끄럼 방지에 특화된 제품으로 손에 땀이 많을 때도 뽀송뽀송한 느낌을 유지할 수 있고 드라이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그립입니다. 그립이 미끄러워서 경기 중에 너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께서 사용하시면 좋은 그립으로 지금 현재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아직 드라이 그립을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리뷰 영상을 하면서 사용해보고 사용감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삭.
다음은 요넥스의 타월 그립, 순사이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그립인데요. 402DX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립으로 타 브랜드의 타월 그립도 많이 사용해 봤지만 돌고 돌아서 다시 요넥스로 오게 된 이유는 그립감이 좋아서인데요. 제 손에 잘 맞는 얇은 이 그립감과 내가 사용하고 있는 그립대로 지어지는 장점이 있는 타월 그립인데요. 이 요넥스 타월 그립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402DX 그립과 402EX 그립이 있는데 402DX 같은 경우에는 낱개로 판매가 가능하고요. 402EX 같은 경우에는 롤 형태로 되어 있는데 402EX 그립이 402DX에 비해서 좀 더 두꺼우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월 그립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컬러를 보실 수 있는데요. 옐로우, 라임, 블랙, 화이트, 레드 다섯 가지 컬러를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그립 리뷰를 해봤는데 그립 감을 때 꼭 필요한 용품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쿠션 랩입니다. 요넥스 판매하는 쿠션 랩이고요. 명칭은 AC381입니다. 쿠션 랩 underwrap 스펀지 뭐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 공식 명칭은 쿠션 랩으로, 이거를 언제 사용하냐, 원그립을 제거한 후에 쿠션 랩을 감아주는데 그립을 사용하다 보면 나무가 젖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도 방지해주고 내 손에 맞는 그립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색깔은 블랙, 레드, 옐로우 세 가지 컬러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쿠션 랩 같은 경우에는 그립 안에 감기 때문에 색깔은 그렇게 상관은 없습니다. 기능도 다 똑같고요. 대신에 쿠션 랩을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거는 뒤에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삭.
뮬러를 감을 때는 처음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반 정도를 감아줍니다. 여기서 반 정도까지 감아주고 그 다음에 그냥 끊고 108WEX 쿠션 그립 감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면 108WEX는 이렇게 쿠션이 있는데 저는 여기 끝부분에 약간 뽕이라 그러죠. 쿠션을 좀 넣어줘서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이 마디에서 시작을 합니다. 처음부터는 조금 더 강하게 당기면서 진행을 해줄게요. 그래서 쭉 온 상태가 여기 한 번, 매듭 한 번 왔죠. 그 다음에 두 번, 저는 이렇게 두 번까지 똑같이 오고 두 번까지 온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있는데, 그냥 뜨게 되면은 이게 울게 되겠는데 여기서 쭉 당겨줍니다. 당겨서 천천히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바로 사선 밑으로 내려와서 쭉 내려오면 울지 않고 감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돼서 매듭이 쿠션 밑에만 계속 똑같이 동일하게 감아서 돌려주면 됩니다. 일반 오버그립과는 다르게 WX는 이렇게 쿠션이 있기 때문에 그 밑에만 쭉 감아주면 이 모양이 예쁘게 나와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그립을 감을 수 있습니다. 감을 때는 살짝 너무 많이 당기시지 마시고 조금만 살짝 당겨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쿠션을 느끼면서 그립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과 끝부분에 제일 중요한데, 이것도 그냥 여기서도 그냥 밋밋하게 감아버리면은 그립이 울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할 때도 좀 더 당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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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감으시면 이렇게 울지 않고 예쁘게 그립을 감을 수 있습니다. 짠! 전체적인 그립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 뽕을 더 살려서 그립을 감았고 WX 그립답게 전체적인 이렇게 쿠션이 느껴지는 심 그립입니다. 이 그립을 잡았을 때는 쿠션만 있는 그립감을 느낄 수 있고, 이 심들로 인해서 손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그립감을 느낄 수 있는 108WX 쿠션 그립입니다.
순삭.
두 번째는 108EX 그립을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뮬러는 동일하게 한 바퀴 왕복으로 오시고요. 그 다음에 반 정도. 쿠션 랩은 내 손에 맞는 그 그립 사이즈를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은 자기 손에 맞게 그립을 감으셔서 내 손에 맞는 이 그립감을 먼저 찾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WEX와 마찬가지로 이 일반 오버 그립도 이렇게 반을 접어서 쿠션을 만들어 주셔서 감으시면 됩니다. 이 뽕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처음부터 펼친 상태에서 그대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순삭이 스타일은 라켓 끝부분에 이제 뽕을 좀 만들어주는 편이기 때문에 잡아주고 나서 똑같이 당기면서 그대로 옵니다. 자, 여기 오면 지금 한 바퀴, 그 다음에 다시 두 바퀴. 아까 WX는 두 바퀴에서 시작을 했는데 108EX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바퀴 정도를 감아주면 딱 그립이 맞습니다.
이렇게 세 번을 온 상태에서 아까 똑같이 쭉 늘려서 그대로 펴질 때까지 이렇게 오시면 펴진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좀 당겨서 내려오고 첫 시작을 잘 잡아줬으면 간격을 최대한 잘 맞춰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간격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길게 감고 싶으신 분들은 좀 더 여유 있게 간격을 만들어 주시고, 나는 캡의 밑에 딱 맞게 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밀착돼서 똑같이 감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좀 더 여유 있게 사이 공간이 있게 해서 그립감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감아주고 있고요. 일정하게 최대한 맞춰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립은 계속 감다 보면 감는 실력이 늘기 때문에 처음은 어렵다고 하시더라도 꼭 혼자서 꾸준히 감아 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감아주시고 살살 당겨가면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다 이렇게 감았으면 그대로, 저는 여기 끝부분에서 요 캡 밑부분까지 딱 맞게 맞는 사이즈로 감았는데, 여기 캡까지 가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 시작할 때 두 바퀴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이 공간을 좀 더 넓혀서 감으시면 됩니다. 저는 근데 캡에 맞춰서 딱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캡을 감고 더 위로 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간을 좀 더 넓혀서 감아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좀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를 이렇게 떼어내면 됩니다. 저는 항상 여기 캡에서 살짝 윗부분까지 맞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순삭,
타월 그립 감아주겠습니다. 끝부분은 미리 사선으로 자르고요. 약간 사선으로 먼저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다 떼지 않고 천천히 감아줍니다. 그립 감은 거와 살짝 겹치게 감아주셔야 나중에 쓸 때 벌어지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씩 털어줍니다. 마무리는 눌러서 매듭을 지어주면 되고 깔끔하게 그립이 완성됐습니다. 타월 그립을 사용할 때는 항상 탄마가루와 함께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타월 그립 완성!
순삭.
오!
그립 얼마나 미끄럽길래.
아니 이거 급해서 기본 그립으로 우선 썼는데 미끄러져가지고. 아, 이거 그냥 기본 그립이어가지고.
그래.
그치? 이거 바꿔야 되는 거지. 기본 그립 쓰면 안 되는 거지.
그치. 기본 그립 쓰는 사람도 있어. 옛날에 썼어, 아까워서.
아, 뭐 장사해?
이 요넥스 그립 중에서 누나는 오버그립 쓰잖아.
난 오버그립.
얘는 이제 108 오버그립 부드러운 느낌이고, 얘는 133.
응. 응. 응.
얘는 그립감이 되게 잘 잡히는
약간 타이어 모양 같은 게 있다.
약간 그런 그라데이션 있어가지고 그립이 잘 안 미끄러지게 해주는 거거든.
아, 그리고
그리고 얘는 non-slip, 땀 많은 사람만 사면 좋고, 이제 얘는 쿠션.
쿠션, 두껍네.
그래서 이제 안에 심이 들어가 있어서
침? 침,
스펀지 심이 있어서 돌기 있잖아. 그 모양대로 해가지고 나온단 말이야.
아,
쿠션 그립이고, 얘도 이제 102 약간 쫀쫀하면서 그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그립이야.
어.
뭘로 할래?
나는 땀이 많지는 않아.
그지?
어.
그 약간 쫀쫀한?
쫀쫀한 거.
쫀쫀한 거 하면은 102 요거 하면 되겠다. 이거 102.
이거?
이 중에 색깔 골라봐.
색깔 예쁘다.
요건 원래 있던 거고, 지금 요거랑 민트랑 라일락이랑 이 핑크 있잖아.
어. 응. 어.
새로 출시한 거야.
예쁘다. 아, 근데 나 이거는 뭔데?
그거는 항균 그립.
아, 향균 그립.
약간 탈취랑 균 있잖아.
어. 어.
약간 좀 특별한 그립인데,
이거 뭔가 요넥스 모양이 있어서 좀 더 있어 보이네.
느낌은 그 108? 약간 그런 느낌?
어. 아.
그리고 얘는 약간 쫀쫀하고 얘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 있고.
그럼 나는 추천해준 걸로 쓰겠어. 여기에서 내 라켓이 지금 초록색하고 보라색이 있으니까 라일락.
컬러 골라봐, 컬러. 아니지, 딱 여기 보라색 있으니까 라일락 하면 되겠네. 잘 어울리겠네.
이거는 민트는?
그것도 괜찮겠네. 둘 중에 하나면 되겠다.
나 그럼 민트로 할래.
민트?
어.
오케이. 혼자 그립 감을 줄 알아?
감을지 알지?
응.
좀 이상해서 그러지.
내가 한번 감아줘.
네가 감아줘.
이거 뭔지 알지?
뮬러.
요넥스에 나온 쿠션대.
어.
이거 몇 바퀴 정도 감아? 혹시 그거 있어?
나는 두 바퀴. 나 너무 두꺼우면 안 돼.
이거는 자연스럽게 펴서 감아주고, 한 바퀴, 두 바퀴 오고, 두 바퀴 와서 중간쯤은 되잖아, 이 정도. 그지?
오, 엄청 빠르게 하네.
그리고 이제 이거 요넥스에서 새로 출시한 102 그립인데 컬러가 새로 나온 거야.
어.
이쁘지?
어, 어.
약간 연해가지고. 얘는 그리고 낱개로 안 팔아.
어.
얘는 롤로만 팔아. 이렇게 세 개 잎이나 그런 거 파니까.
그러면 세 번 쓸 수 있는 거야?
여기 이제 세 개가 들어있는 거야.
아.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벗기면 돼.
되게 연한 민트다.
그러면 그지? 파스텔. 그럼 이제 여기 나오잖아. 이렇게 하면
어, 어,
떨어져야지.
어, 그렇게 하나.
이게 하나야. 그럼 얘가 이제 이게 하나 된 거야.
어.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를 이렇게 접어.
이렇게 접어. 접고 시작해. 약간의 뒷부분에 약간 뽕을 주는 거야.
어, 맞아. 그 뽕 주는 게 어렵더라.
그래서 처음 감을 때는 당겨.
어, 어,
팽팽하게. 그래서 이렇게 오면은 여기 한 바퀴 왔잖아.
음, 음,
나는 두 바퀴 당겨서 감아야 돼. 여기서 울기 때문에 최대한 당겨서 감아.
음,
그러면은 여기 보면 이제 두 바퀴 왔잖아.
음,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냥 가면 운단 말이야.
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펴.
음, 음,
이게 중요해. 폈지? 그 다음에 얘를 계속 당겨.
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세 바퀴쯤 왔잖아.
땡기면서 돌아? 어, 어, 어.
그럼 이게 자연스럽게 펴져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럼 그때부터 이제 쭉 당겨서 감으면 돼.
와, 세 번째 그렇게 감았는데도 이게 다 끝까지 되나? 길이가?
되지? 충분하지? 그 다음에 여기는 살짝 간격을 남겨도 되고 아니면 딱딱 붙여서 해도 돼.
어, 어,
그건 자기 마음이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쭉 감아주면 돼. 이 간격이 좀 일정하게 해줘야지 이쁘기도 한데 어떤 때는 이게 벌어지거나 하면 그쪽에 틈이 벌어져가지고 그립 사이 간격이 벌어진단 말이야.
어, 어,
이제 배드민턴 하다가.
어, 어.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리잖아.
그지? 너무 많이 겹쳐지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느 정도 살짝 감아주고 그 다음에 쭉쭉 올려주면 돼. 이렇게 해서 마지막 마감 테이프만 해서 이렇게 감아줘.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남았잖아.
어,
만약에 누나가 이 캡까지 감는 걸 원해.
어,
그러면은 이걸 간격을 더 벌려주면 되고, 지금처럼 상관이 없어.
어,
캡 위까지 살짝 감을 거야.
어, 어,
그러면 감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뜯어주면 똑같은 거야.
어, 어. 잘 뜯어지지. 어, 사이즈는 딱 된 거네.
그치? 이제 이렇게 감고 하면은 그립이 완성됩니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순삭.
방금 이제 그립 감고 게임 해봤는데 어때?
어, 어, 그립 갖고 게임 해봤는데 확실히 손에 딱 감겨.
감기는 느낌?
좀 약간 뭔가 뻑뻑하다 싶을 정도로 지금 새 거라서 그런 거지.
그게 약간 쫀쫀하다는 거야.
쫀쫀한 느낌.
그지?
여기 뭔가 딱 손에 딱 착 감긴다. 그런 느낌이 있어.
색깔 괜찮지?
색깔도 약간 튀지 않고 은은한 민트야.
그지?
오히려 나는 이거 라켓이 조금 색깔이 화려하잖아.
화려하잖아.
그래서 딱 괜찮은 것 같아. 화이트는 좀 그렇고.
그러니까 잘 어울리네.
민트.
오케이.
좋아.
순삭.
타월 그립 감았거든?
어, 어,
402DX 그립인데 라켓 감을 때 컬러랑 좀 맞추거든. 스트링도 보면은 그린이랑 퍼플 있잖아.
어, 어.
라임으로 맞췄는데 나는 타월 그립 오래 써가지고 딱 그립감이 좋고 요넥스 타월 그립 중에 좀 얇아. 아마 얇은 거 좀 선호하는 사람이 쓰면 아주 좋을 거야.
약간 타월 그립이 좀 두꺼운 감이 있어서 여자분들 중에 요즘에 또 타월 그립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런 분들도 괜찮지 않아?
근데 이 402는 얇은 편에 속해서 여성분들이 써도 괜찮을 거야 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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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마 더 두껍다 하면 안에 그 쿠션 랩을 한 바퀴 정도만 살짝 감고 감으면 되니까.
어, 어,
그리고 이게 또 쓰다 보면 이제 숨이 좀 죽어. 그래서 좀 얇아지거든.
음, 음, 숨이 죽는구나.
처음 사용할 때보다. 지금 조금씩 이렇게 죽는단 말이야.
음, 음,
쓰다 보면 이제 그립감이 남아서 오히려 나는 감을 때도 좋은 것 같아.
이건 네 겉 색깔이라도 잘 어울린다.
그지?
어.
순삭.
요넥스의 다양한 그립의 종류와 그립 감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꼭 이 영상을 보시고 그립 감는 방법을 스스로 익히셔서 나에게 맞는 그립과 사이즈를 잘 조절하셔서 앞으로도 높은 급수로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순삭의 리뷰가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다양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순삭!